동네 뒷산 전망대에서 할아버지와 댕댕이가 장난을 치고 있었습니다. 그 모습을 지켜보는데 은근히 재미있었습니다. 할아버지는 봉투로 강아지를 제압해 보려 하는데 강아지가 너무 빨라서 잡을 수가 없습니다. 강아지를 불러서 회유하고 잡으려 하지만 역시나 안 됩니다. 이런저런 방법을 써보는데 강아지는 다 빠져나갑니다. 오히려 강아지의 반격이 더 잘 먹혀 들어갑니다. 할아버지는 다시 산책을 시작합니다. 할아버지와 강아지는 함께 산책을 자주 한 것 같습니다. 댕댕이는 낙엽 냄새를 맡습니다. 할아버지는 익숙하게 기다려줍니다. 어느 정도 기다렸다가 다시 가자고 합니다. 강아지는 할아버지를 잘 따릅니다. 그렇게 올라가 다른 전망대에서 멈춥니다.
아니야. 그렇지.
강아지에게 엎드려를 가르쳐줍니다.
아니야. 손.
몰라 나는.
어, 손.
어, 어, 어.
아니야.
댕댕이는 여러 번 해봤는지 잘 하고 있습니다.
어. 왜 그래?
뭐?
뭔가 생각이 난 것처럼 보이는 강아지.
언제?
간지러웠나 봅니다.
아,
할아버지가 긁어줍니다.
유전자구만 유전자.
강아지는 또 놀자고 합니다.